아, 진짜? 5살? 다 컸네? 형은 이제 학교 온대?
아,
내년에 학교 가? 아, 올해 오라.
그런데 어디요?
추워서 더 입는 거 아니야? 다칠까봐 입는 거 아니야? 나 이렇게 입을 수 있나고.
탄성이 달라. 이제 오늘 트래킹도 조질 것 같아.
맞아, 당연히.
저 다행히 생일인가 봐요.
거기까지 가지 말고 거기에서 내려와서 오른쪽 가면 올라오다가 계단 내려가는데 있지 않아?
오다가 그러니까 3일 정도 팔이 엄청 아프고 열이 났어요. 열이 나가지고 토요일에 가니까 엄청 엄청 힘들었습니다. 그래갖고 토요일 쉰다고
관영아, 관영아,
바로 앞이야 근데.
하긴 벌써부터 20kg짜리 조끼 벗을 필요는 없어.
과장님 친구들
어느 정도 상태인지 보고.
아, 이거 사실
아, 그래? 갑자기 왜죠? 갑자기 리더도 될 것 같고 이거 입고 있으면 어? 몸 좀 있는데? 이러고.
근데 우리는 공 감도 완전 달라서 로우 바운드가 아니라서 엄청 힘들더라고요.
아, 진짜.
너무 좋던데?
야, 빨리 건너오라 그래.
너
정훈이랑 승우랑 그냥 달리다
정훈이랑 동훈이랑 센백 안 하나?
아니요, 저 뭐 아무 데나 그냥.
아무데나. 아, 동훈이는 센백 했어.
만난 적 있었는데,
이게 또 축구에서는 또 완전 다르죠. 반대로 착장 열어주고.
그때 옛날에 딱 사장님한테 그때는 막 수비 패턴도 다르고
아, 맞다, 맞다.
여자애들 그 여자애들 수비에 나와.
어. 허주? <laughs> 이쪽 따로, 이쪽 따로. 반코트 해야겠구만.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풋살장에서 저 그렇게 찍잖아요. 원래 되게 딱 좋은데
영상을 위해서 반코트 해야겠어, 오늘. 티키타카로.
근데 저기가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구장 크기에 비해서 펜스가 너무 가깝잖아요. 그러니까 잘려.
그치. 어.
네. 그러니까
막 저런 모서리에서 찍어도 안 될 것 같은데, 여기가 안 나와갖고.
예, 그래서 그러니까 풋살장은 작으니까 걔네가 딱 그냥 바로 옆에 있는 폴에 해도 다 나오는데 좀 뒤쪽 뒤가 있고 그래서 이 구장이 제일 좋잖아요.
그지? 잘릴 것 같아. 이 구장에서 하면은 쉽지 않고.
근데 가끔 풀차려고 밀려서 각을 좀 봤는데 너무 가까이여가지고 경기장이 잘려서 잘리는 것보단 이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나는 지금 걱정이 공을 맞고 골차리가 걱정이야. 저거.
이거 쳐주면 되죠. 이거 차거나 가까이 그냥 앉아서
그리고 스르르 들어오기 전에 어느 정도는 앞에서 앞라인 가가지고 스르르 들어왔을 때 네가 나가서 먼저 걷어낼 수 있으면은 키핑하는 것보다 이게 나.
먹어도 되잖아.
그러니까 맨시티에서 걔가 하는 거죠. 약간 스위퍼처럼 하는 거야.
노이어?
노이어 스르 들어오면 키퍼가 나와서 걷어버리잖아.
노이어는 걔는 수비수가 한 명 더 있는 거야.
어.
오, 얘 잘해, 얘 잘해. 다리 봐.
그건 멋져.
다리 봐. 저렇게 달려나가서 노이어가.
솔직히 쇼리 자체가 그렇게 잘 쳤다고 볼 수 없는데.
잘해.
혹시 뭐 더 뛰고 싶은 사람 있으면 언제든지 얘기해.
너 키퍼는 다 보셨네? 너는 계속 뛸 거야?
나는 웬만하면 뛰어야지.
다른 사람들 거 안 사와도 돼?
아, 그래?
선출분이 오셨어. 그때 현욱도 써야 돼.
아,
나이스.
저분이 공격을 다 수행하고 있어.
근데 이런 날 승민이랑 왔어야 되는데. 승민이랑 정석이 형 왔으면 좋은데.
지금 봐, 여기는 빠른 사람이 무조건 갑이.
빨라야 돼.
<laughs>
그 잡으면 때리고. <laughs>
치다가도 빨리
하프라인에서 딱 세워놓고 뻥 때려놓고 출발시킨 다음에 그냥. 수비가 무조건 목소리 크면 업사이드 같아요. 그냥. <laughs> 일단 일제히 그냥.
일단 무조건 손 들어야지.
아, 그 피지컬 엄청 좋아. 와, 반바지 벗어. 죽었다.
진짜 어려워.
추워서 막 레깅스 껴입고 왔네.
네.
아, 부럽다. 신경만 잘 먹어.
10년만 젊었어. 나 10년 젊었을 때 공 놓쳤어. 근데 쫓아가서
<laughs> 짐을 갖고 내려가야 돼?
이중풍.
응?
여기 저도.
아, 명광아, 빨리 갈아입어야 될 것 같아. 빨리 갈아입어야 될 것 같아.
야, 짐을 저
오, 조정아.
나 알바 바로 쳐야 돼.
조금씩 내 편이냐?
알바로 간다고?
진영아 잘 건가?
내꺼. 야, 이거. 아, 여기 이거.
나
아, 주원이 어떻게 하겠다고. 아, 이거 지랄하지 마.
이유.
볼래?
거의 커. 진짜. 거의 폰트긴 해, 진짜. 부자까지 빌려줘. 미치겠다. 요한이 손이 커. 너밖에 오랜만에 된다.
아, 진짜 처음 맞을 준비해.
손이 커.
넌 무지개가 아니야?
야, 돈만 조정이야.
와,
돈만
야야, 안 돼! 이 발딱
존나 까가지고
19만인데?
데리고 와봐.
나
날씨가.
존나 못하네. 야, 이거 어디야?
야, 경민아.
야, 씨발, 야, 선임들
이거
야, 진짜
7만 8천.
아, 진짜 이상하네.
뭐? 야, 너
어,
이잖아.
뭐야?
재밌었다, 재밌었다, 재밌었다. 야, 부담 그만해, 근데. 재밌었다. 좋아, 고맙다. 어, 동환아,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재밌었다.
가자.
야, 놀러 가, 야, 얘야? 어, 씨발, 라면. 야, 다음에 연락할게. 한 번도 연락 안 했는 새끼 얘야?
아니야, 야. 나 태국 친구였어. 내가 태국 카페에서
얘지? 얘지? 동원아, 진짜 고맙다.
야, 빅다야, 야.
다음에 밥 사줄게.
빅다야, 야,
이 새끼 얼굴 존나 빨개진 거 봐, 이거.
탈퇴한 거야, 탈퇴한 거야.
딱 걸렸네.
그래, 10년이라니까.
다음에 봐, 강민아.
먹을 수가 없어.
아, 이거 알바라? 선우도 좀 보자. 알았어, 나 다음에 하자. 그래서 연락해. 재밌었다. 재밌었다.
저기.